자, 오늘도 기장 이동방파제 여섯 번째 방문한 날입니다. 오늘 드디어 저희가 불멍을 시작했습니다. 불멍. 아, 이 화력이 대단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처음으로 첫 개시를 했는데, 아, 이거 불멍이 아주 좋다고 해야 되나 안 좋다고 해야 되나 잘 모르겠지만 저희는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. 와, 불길이 장난 아닌 것 같은데요. 어허. 아, 아주 밝은 채는 상당히 따십니다. 많이 따시고 따뜻하고, 이야, 불멍 제대로 하는 것 같은데요. 아들아, 불멍 어때 이거?
네, 좋네요.
좋아요? 어, 진짜 따십니다. 따뜻하죠? 따뜻하니 안 따뜻하니 아들아?
따뜻합니다.
이야, 이야,
이거 어디 있노?
이야, 사람들이 왜 불멍을 하는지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. 겨울에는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. 와, 불이 장난 아닙니다. 이야. <laughs> 괜찮은데요? 이야. 이제 날이 점점 어두워져 가지고 또 가로등에 또 불도 들어왔는데 해는 다 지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조금 있으면 저녁도 먹고 해야 됩니다. 아, 불멍 오늘 처음 시도해 보는데 어, 생각보다 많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, 아, 다리가 아주 따뜻하네요.
그건 다 필요해.
저기 또 통발도 하나 설치해 놨는데 통발에 또 많은 생물체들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
여러분, 꿀팁 드릴까요?
꿀팁? 아, 또 무슨 차 소리입니까? 아, 이제 안 나네요.
여러분, 꿀팁 드리겠습니다.
네.
제가 지금 어몽어스라는 게임을 하고 있거든요.
이야.
그 게임에 팝싱크라고 치시면 impostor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.
오, 불 나는 거 아니겠죠?
오.
<laughs> 불 장난 아닙니다. 임포스터가 뭡니까?
네. 와, 보라니까 덥다.
어. 더워요?
네.
어, 여, 여보 쪽에 불 많이 가는데요.
이야, 좋네요.
오, 진짜 불길이 장난이 아니네.
아, 이 구멍 사이사이에 불길이 아, 솟아오르는데, 아, 밑에는 연기도 쫙 올라오고,
아직도 찍고 있네.
이야, 정말 따뜻합니다. <laughs> 와, 진짜 겨울에 이거 필수 아이템입니다, 이거. 이야, 잘 산 것 같습니다. 이거 얼마짜리입니까?
이만, 뭐.
아, 이것도 이만 원대입니다. 이만 원대. 어, 이 화로대가, 네, 불멍 화로대가 엄청나게 많이 있던데 저희는 좀 비교적 싼 거 샀는데, 어, 싼 거 치고 뭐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거 보신 분들도 불멍 필요하시면은 똑같은 걸로 사시면 후회 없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거 광고 아닙니다, 광고.
<laughs> 광고는 아니죠, 절대. 이야, 괜찮습니다. 이야, 기장 이동 방파제에서 첫 불멍 하는 날입니다. 자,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끝. 나중에 고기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 깨도 많이 들어오고. 끝.